엄마, 아지, 잘해주세요. 할아버지, 가자, 가보자봐요.
뭐 갖고 싶다고요?
이러다.
자동차요?
어,
무슨 자동차요?
뭐야? 아버지, 엄마 바지요, 사주세요. 저도 다 사주세요. 저도 타다 아버지 가만히 엄마 다 아버지 했어요. 타다 아버지 저도 다 가봐줘봐요. 엄마 뭐래? 엄마 다 했어요.
다 발랐어?
네. 가비 생일 축하합니다.
또 불어야지.
가빈아, 뒤에.
엉덩이를 돌려야 돼. 허리, 허리. 돌려, 허리. 그렇지. 조심히 앞에 보고. 또 해봐. 옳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조심해. 방향 틀어봐, 이쪽으로. 응. 이렇게 방향 틀어봐. 이쪽으로. 응. 여기 이렇게 틀어, 이렇게, 이렇게. 됐다.